안녕하십니까. 오늘 인간과 생명 삼 주차 마지막 시간, 이제 계속해서 인공수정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인공수정. 과학기술의 눈부신 발전으로 인해서 이제 생명의 탄생까지 인간이 손이 닿게 되었죠. 자, 그런데 과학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길을 제시하냐면 기술적으로 가능하면 무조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은 가능성, 아, 가능성이 곧 현실성이에요. 인간이 할 수 있으면 해도 된다. 기술 만능주의에 빠질 수가 있어요. 내가 기술적으로 뭘 할 때 그 안에 윤리적인 제어 장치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핵무기를 만들 수 있으면 핵무기 만들고, 신경가스 만들 수 있으면 만들 수 있고, 지금 한국이 사실은 여러분 핵무기가 없다고 그래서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재래식 무기 자체가 핵무기와 버금되는 것들을 갖고 있어서 우리가 편안하게 있는 것이, 북한이 핵무기를 막 만든다고 해서 우리가 겁을 내고 우리도 핵을 만들자 그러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이미 하나의 군사적인 균형은 깨졌어요. 상대가 될 수가 없어요. 북한은 이십칠 위 바뀌고 우리는 육 위, 오 위 올라가려고 그래요. 지금 최첨단 무기만 가지고서도 제압할 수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것 자체가 우리가 과연 윤리적으로 인간 생명을 해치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한가, 그런 문제가 남, 담겨 있고, 인공수정 안 해도 이게 무슨 문제냐, 내가 돈이 있고 과학기술이 있는데 왜 인공수정 안 되냐, 그렇게 말한다면 할 말은 없지만 우리 사회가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인공수정보다는 이것에 대한 입양의 길을, 왜냐하면 고통을 나누는 거예요. 우리는 불임의 고통을 경제적인 것을 통해서 아니면 과학기술을 통해서 불임의 고통을 쉽게 해결할 수 있다고 보지만 그것이 고통을 해결하는 길은 아닙니다. 진정으로 고통을 해결하는 길은 우리 사회에 고통이 있을 때 그 고통과 고통이 함께 만나서 고통을 나눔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거예요.
그러지, 그건 부작용이 없어요. 나의 고통과 타인의 고통이 만나서 함께 고통을 나누다 보니까 고통이 해결이 돼요. 이것이 가장 바람직한 거예요. 왜냐하면 고통을 나누면서 사랑이 나눠진 거죠. 부모 없는 고통과 자식 없는 고통이 함께 만날 때 해결이 돼요. 그 가장 바람직한 길이 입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입양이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인공수정을 가, 가야 되지만 인공수정도 배우자 간의 체내 수정을 허용함을 통해서만 우리가 인공수정의 길을 가자는 것이 바로 생명윤리의 입장이다. 자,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 꼭 아시기 바라고, 왜냐하면 이 수정이라고 하는 것은 인격적이다. 그리고 수정 속에는 인간의 성의 본질이 숨겨져 있다. 왜냐하면 인간의 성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 생물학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있다. 마치 다른 동물들과는 다르게 인간에게만 동성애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인간의 성이 생물학적으로만 설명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남성인데 남성에게 이성을 느껴요. 그래서 지금 동성애 인구가 많아지는 것은 과거에보다 지금 동성애가 많아지는 것은 인간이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성적인 정체성을 갖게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그 하리수라고 지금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텐데 아마 지금 들어봤을 거예요. 남자로 태어났는데 언제부턴가 자기가 남자로 느끼기보다는 여성으로 느껴요. 그리고 언제부턴가 동성에게서 이성적인 느낌을 갖게 돼요. 그래서 하리수가 transsexual, 성전환 수술을 하게 된 거죠. 왜냐하면 자기는 남자인데 자기의 의식은 여자니까 자기의 몸이 혐오스러운 거예요. 남자의 몸이 너무 혐오스러우니까 이걸 육체적으로 바꾸는 거예요. 트랜스젠더가 된 거죠. 근데 왜 그렇게 됐냐 하면 어릴 때는 잘 몰랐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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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하면서 같은 동네에 사는 그 형이 이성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고등학교에 와서. 왜냐하면 어릴 때는 자기가 남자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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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인 경험을 할 때 그 경험이 그 사람의 성적인 의식을 바꿔놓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마 여러분도 어, 그런 경험 많이 할 거예요. 저도 누구나 경험하는 거예요. 이성에게 큰 기대를 해요. 어, 이성에게 어떤 그 상상과 꿈과 기대와 어떤 어떤 좋은 느낌을 예상하죠. 근데 이성을 딱 만나고 보니까 예상외로 이성에게서 혐오, 혐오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막 이성이 이상한 행동을 한다든지, 어, 내가 기대했던 모습이 이게 아닌데 상처를 받아요. 여성들도 그렇죠. 남성에게 폭언을 듣는다든지 아니면 폭력을 당한다든지 아주 혐오스러운 경험을 하게 될 경우엔 어, 남자가 이런 거야? 어, 거기에 대해서 아주 크게 실망하게 되죠. 그런데 긍정적인 경험을 많이 하게 되니까 그게 이제 묻혀지는 거지. 그런데 어떤 사람은 지속적으로 이성에게서 불쾌한 감정을 느껴요. 그런데 반대로 동성을 만났는데 동성에게서 생각보다 깊은 감동을 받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도 아마 여, 여성들도 여자친구, 동성 친구에게서 막 따뜻함을 느끼고 좋은 경험을 하게 되면 어, 그것이 마음속에 쌓이잖아요. 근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쭉 쌓여요. 사회적으로 경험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성에게서는 부정적인 나쁜 경험만 자꾸 하고 동성에게서는 좋은 경험만 하다 보면 결국은 마음속에 아, 동성이 더 좋구나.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동성애적인 성향으로 흐르게 돼서 성장하면서 동성애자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단순하게 생물학적으로만 접근해서 인공수정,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문제 있으면 이걸 과학적으로 해결하자. 그런 방법만을 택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오십육 페이지 이제 보면 이제 인공수정이라는 것이 배우자 간의 어떤 하나의 관계 통해서만 시도되는 게 아니라 여기 클론 기술이 나오죠. 클론, 클론. 복제예요. 지금은 아마 윤리적으로 법적으로 이제 한계에 부딪혀서 이제 금지돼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클론 연구, 복제 연구는 인간 복제죠. 인간 복제에 대해서는 지금 전혀 제재가 많아서 폐지돼 있지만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아마 다시 또 인간 복제가 시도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 개도 복제됐죠. 양도 복제됐어요. 여러분 돌리 아시죠? 양, 돌리. 예, 돌리라고 하는 양.
양이 복제됐다고 하는 것은 이제 사람이 복제되는 것은 얼마 안 남았어요. 인공수정보다도 불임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획기적인 것은요, 나를 복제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불임의 문제, 인공수정의 문제를 대체할 가장 획기적인 과학기술이 클론 기술, 복제 기술인데 지금 이것이 완전히 왜 덮어져 버렸느냐, 폐지돼 버렸느냐. 아직까지는 이 기술이 인공수정보다는 너무 불안정하고 문제점이 많다는 거죠. 왜 문제점이 많냐 하면, 아마 여러분 그 돌리 양이 태어난 거 여러분 기사로 봤을 거예요. 아마 지금도 인터넷 클릭해 보시면 돌리의 복제에 있어서 결정적인 문제점이 나타난 게 뭔가 하면, 이 양이 복제가 됐는데 얼마 안 가서 죽었어요. 그 엄마 양, 복제를 처음에 시도했던 그 엄마 양과 비슷한 시기에 죽었어요. 근데 죽은 이유를 보니까 놀랍게도 어떤 유전, 유전학적인 문제점보다는, 질병에 걸린 것보다는 죽은 원인이 노화돼서 죽은 거예요. 늙어 죽은 거죠. 어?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어린 양인데 자기 엄마 양처럼 같은 시기에 함께 노화돼서 죽었어요. 이거 이상하다 보니까 그 돌리 어린 양의 세포를 가만히 보니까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그 어린 돌리의 양의 세포가 금방 출생했는데 세포는 금방 태어난 어린 양의 세포가 아니에요. 노화된 엄마 양의 세포죠. 말하자면 이 복제 기술이 아직까지는 현재 수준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시간을 거꾸로 돌릴 수가 없다는 거죠. 왜? 엄마 양의 세포가 노화됐으니까, 노화된 엄마 양의 세포를 가지고 만드니까 노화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불임 부부의 세포를 가지고 복제한다고 한다면 인간을 이미 그 노화된 상태 이전으로 돌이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태어나도 어린아이가 아니라는 거죠. 충격적인 그 복제 기술의 한계에 부딪혀서 이미 인간 복제가 지금 이미 폐지된 거예요. 연구가 중단돼 버린 거죠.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제가 그래서 이 복제 기술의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과 한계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그 생명복제, 인간복제가 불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에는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이 더 많아요. 긍정적인 면은 한두 가지밖에 안 돼요. 자녀 출산을 위해서, 그리고 뭐 유전적으로 더 뛰어난 형질을 얻기 위해서, 아니 뭐 질병 퇴치를 위해서, 지금 내가 심각한 질병에 걸려 있어서 내가 이제 생명의 위기가 있으니 아기를 낳을 수도 없으니 나하고 똑같은 생명을 한번 만들어 보자. 뭐 그런, 그런 효과 외에는 부정적인 면이 너무나도 많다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히 공부해 보기로 하고, 그래서 클론 기술, 인공수정에 있어서 복제 기술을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윤리적으로, 사, 사회학적으로 뿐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과학기술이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복제를 했을 경우에 돌리 양처럼, 근데 돌리 양은 어떻게 보면 간단해요. 간단한 것도 아니죠. 이백칠십육 번. 그 수정란을 이백칠십육 개를 희생시켰어요. 그러니까 이 복제라는 것이 그냥 딱 완성되는 게 아니라 성공률이 이백칠십칠 분지 일, 이백칠십칠 번째 성공했으니까 이백칠십칠 분지 일. 양 하나 한 마리 복제하는 것도 이백칠십칠 분지 일의 확률이에요. 그런데 인간을 복제한다? 양보다는 제 생각에는 수십 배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럼 그 확률이 인공수정보다도 더 어려울 거예요. 아마 천분, 현재 기술로서는 천분지 일, 만분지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천 개, 만 개의 수정란을 희생시켜야 돼요. 그만큼 아직 기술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제가 이 시간 인공수정의 한 분야로서 인간복제, 생명복제에 대해서는 제가 더 자세하게 거론을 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책에 보면 나오죠. 오십육 페이지 천구백구십칠 년 초에 클론양 탄생 뉴스가 전 세계적으로 벌써 오래됐네요. 벌써 이십삼 년, 사 년 전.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가까운 장래에 인간이 복제될 것이다. 아닙니다. 천만의 말씀. 보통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 아마 그, 그, 스티븐 스필버그라고 하는 감독 아시죠? 그 감독이 만든 영화 중에 지금 우리 인공지능의 시대라고 하는데 이 벌써 이 천재예요. 그 사람이 벌써 십오 년 전인가 한 십오 년 된 것 같아요. 에이아이라는 영화를 만들었어요. 에이아이. 천재예요. 여러분. 벌써 우리 시대가 인공지능 시대 하는데 벌써 십오 년 전에 이 감독의 머릿속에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티를 만든, 이티 만든 영 감독인데 에이아이라는 영화를 만든 거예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에요. Artificial Intelligence. Artificial Intelligence. 그러니까 이미 그, 그 시기에 인간 복제를 상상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인간의 세포를 가지고 복제한 게 아니라 인공적으로 로봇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로봇을 만들었는데 로봇가 너무나 완벽해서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 가지 빠진 게 뭐냐면 감정이 없어. 근데 사랑의, 사람의 감정이 그 당시에는 만들어질 수 없었는데 너무 이 로봇, 사이보그를 잘 만들고 보니까 어떤 과학자가 자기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 아들이 죽어요. 그래서 그 아들을 너무 그리워한 나머지 얼굴 생김새하고 똑같은 형태를 가진 인공지능을 만들었는데 너무 완벽하게 만들다 보니까 생각지도 않게 감정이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 로봇가 감정을 가지게 됐는데 이 로봇가 팔려나가요. 어, 누구에게 팔려나가냐 하면 자기 자식 아들을 잃은 아들이 중병이라서 거의 이제 죽음 직전, 죽음 직전에 몰려있는 식물인간이 된 아들을 가진 엄마에게 그 로봇가 팔려나가요. 인공지능이. 팔릴 때 이 머리에다가 어떤 것을 주입시키죠. 이 엄마만을 사랑하게 입력을 해요. 감정을 가졌으니까. 그래서 이 아이가 엄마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화가 만들어진 계기가 벌써 에이아이 영화가 만들어지기 오십 년 전에 사이보그라는 소설이 있었어요. 사이보그. 사이보그라는 소설이 있었는데 이건 뭐냐면 어떤 과학자가 사이보그를 만들었는데 로봇을 만들었어요. 인조인간을 만든 거예요. 복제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복제 문제와 이게 연결돼 있어요. 자, 복제가 아니라 자기가 인공으로 한 로봇을 만들었는데 너무나 똑같이 만들어서 이 로봇가 과학자하고 똑같은 생김새와 모든 걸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는 보니까 이 만들어진 에이아이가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과학자가 너무나도 인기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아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시기심이 생겨서 어느 날 이 과학자를 죽여버리고 이 사이보그가 과학자 옷을 입고 과학자 이름을 가지고 과학자 행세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깜빡 속죠. 그렇게 십 년, 이십 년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하루는 이 사이보그가 그 자기 그 연구실 뒤에 있는 산을 산책을 하는데 그 산 중턱에 보니까 무덤이 하나 있고 비석이 있어요. 그 비석의 이름을 보니까 거기 자기 이름이 써 있는 거예요. 아무아무개 박사 언제 언제 잠들다. 수십 년 전에 그 박사의 살인사건이 미제로 사람들이 원인을 누가 죽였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박사를 거기에 매장하고 비석을 세워놨는데 자기는 숨어서 이제 모른 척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자기가 그걸 잊어버린 거야. 이 사이보그가. 잊어버리고 이 과학자 행세를 하면서 살다가 우연히 그걸 본 거예요. 아, 내가 죽였던 나를 만든 과학자의 비석이네. 그걸 보는 순간 자기 마음속에 어? 내가 이 과학자인데 이 과학자가 나구나.
이 사람이 나를 만든 사람이구나 하는 기억이 생각나면서 그럼 나는 이 과학자가 아니고 로보트 사이보그네 하는 생각이 쭉 올라오면서 무슨 일이 생기느냐, 폭발해버려요. 그래서 이 소설이 끝나는 거죠. 정체성의 혼돈이 오는 거예요. 이 과학자가 마음속에 무슨 마음을 먹었냐면, 야, 이 에이아이가 언젠가는 나와 자기를 동일시하고 나를 죽일 수도 있겠네. 너무 내가 완벽하게 만들었구나 해서 이 사이보그의 몸 안에다가 폭탄을 장치해놔요. 언제 터지느냐? 내가 누구지? 내가 누구지? 하는 질문을 하는 순간 터지게 만든 거예요. 기가 막힌 이야기죠. 그 이야기가 이 영화 속에 현실이 되는 거예요. 이 아이가 자기가 사이보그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슬퍼하면서 나는 인간이 되고 싶은 거예요. 왜? 나는 엄마를 사랑하게 만들었는데 엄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 어느 날 식물인간이 되었던 친아들이 깨어나면서 엄마가 나를 넌 로봇이야. 조금씩 멀리하기 시작해. 근데 엄마도 정이 들었지만 이 태어난 회복된 친아들이 질투를 느끼는 거예요. 엄마 저거 갖다 버려요. 저거 인조인간인데 왜 쟤를 여기다 둬요? 그러니까 엄마가 네가 아픈 동안에 내가 이 아이에게 정이 들었어. 막 사랑을 느끼니까 얘가 하루는 모함을 해서 얘가 나를 죽이려고 해요. 모함을 해서 이 아이를 이제 갖다 버리게 되죠. 그러면서 이 에이아이가 인간이 되고 싶어서 헤매는 이야기가 이 영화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복제됐다고 할 때 태어난 인간과 만들어진 인간은 똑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한 문제, 심리적, 정신적, 사회적 문제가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클론 기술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는 결국은 법적으로 제재할 수밖에 없다. 근데 여기 보면 클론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해석이 오십육 페이지 두, 세, 어, 중간에 셋째 줄 클론이란 그리, 그리스어에서 유래하는 말로 작은 가지를 의미한다. 생물학에서는 이걸 뭐라고 하느냐? 무성생식에 의한, 유성생식이 아니에요. 이게 정상적인 수정이 아니라는 거죠. 무성생식이에요. 하나의 개체에서부터 복사되는 거예요. 생식이, 어떻게 보면 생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복제라고 그러는 거죠. 무성생식에 의한 한 개체에서 만들어진 유전적으로 동일한 개체예요. 동일한 생물체들의 집단을 말하는 게 클론이지 유성생식에 의해서 암수의 수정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의 개체가 복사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 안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일란성 쌍생아도 포함된다.
그러니까 일란성 쌍생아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배아, 배자에서부터 둘이 나오니까 이것도 자연적으로는 일란성 쌍생아도 복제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일란성 쌍생아는 암과 수, 수정에 의해서 나타난 것이지 자기 안에서 나눠지는 건 아닙니다. 돌연변이 같은 거죠. 자, 클론은 그러나 부친 또는 모친, 말하자면 유전적 카피로서 탄생한 개체 내지 집단. 부친을 카피하고 모친을 카피하는 거지 부친과 모친이 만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돌리라고 하는 양은 어미 양, 엄마 양의 카피라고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게 어떤 문제가 생겨나느냐. 자, 저를 복제해서 생명을 탄생시켰어요. 자, 그러면 이것이 저의 자녀가 되는 건가요? 법적인 게 자녀는 부모를 통해서 나타나는 건데 나를 복제했어요. 이게 나의 자녀인가요? 어린아이가 태어났다고 해서 자녀라고 볼 수 있나요? 어떻게 보면 나의 형제죠. 나의 복사판이죠. 그래서 부모와 자식이라고 하는 법적인 지위가 거기에 성립되기가 힘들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복제는 두 가지가 있는데 생식세포 복제가 있고 체세포 복제가 있어요. 체세포 복제는 우리의 몸, 세포, 장기 그런 데서 복제하는 것이고, 생식세포 복제는 어떻게 되면 직접적으로 배아, 배아 복제예요. 줄기세포, 배아 안에 있는 줄기세포죠. 왜냐하면 이 줄기세포라는 게 우리 몸 전체에 있어요. 그러니까 줄기세포는 뭐냐면 그것이 속해 있는 조직을 다시 재생산할 수 있는 세포를 줄기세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줄기예요, 줄기. 그러니까 말하자면 나의 눈에는 줄기세포가 있어요. 그 줄기세포를 뽑아내면 눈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눈을 만들 수 있지 그걸 가지고 사람을 만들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만들 수 있는, 복제할 수 있는 세포는 내 눈에 있기보다는 눈에는 수십만 개 중에 하나 있을까 말까 하는데 나의 배아, 나의 배아, 다시 말해서 제대혈, 탯줄, 그 속에는 이게 줄기세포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생식세포 안에서 끄집어내서 복제하면 나를 만들 수 있지만 나의 장기 같은 곳에 있는 줄기세포는 나를 만들기보다는 그 조직을 다시 재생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인간복제라고 하는 것은 체세포라기보다는 생식세포가 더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돌리양은 어미양의 체세포 중에 줄기세포를 찾아가지고 복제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결론적으로 오십칠 페이지 끝부분 보면 현재 세계 각국에서 이와 같은 클론 기술을 인간에게 응용하는 것은 금지하거나 규제하는 방침을 제시해 놓고 있다는 거죠. 자, 이 판단은 타당하지만 이와 같은 테크놀로지는 다면적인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나타날지 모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술이 발전하게 되면 허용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기까지 수업을 마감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